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법무사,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유레카 충북님 회원님 쓰신 거고, 경찰조사 이후 진행 절차 칠월 이십육일 단순 음주 이진 측정 거부. 아이고, 쉽지 않네요. 일진은 오 년 전에 백 일 정지가 한번 있었고 이번에는 측정 거부. 어제 경찰 조사를 받고 왔습니다. 카페에서 많은 정보를 얻어 경찰 조사 시 양형 자료는 자필 반성문 다섯 장, 무면허 근절 서약서 한 부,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 한 부, 주민등록등본 한 부, 가족관계증명서 한 부, 아버지 진단서 알츠하이머 한 부, 재직증명서 한 부, 일 년간 대리운전, 택시 이용 내역 한 부, 음주 이후 대중교통 이용 내역 한 부, 폐차 증명서 한 부, 국가 포상 관련 자료 한 부 이렇게 제출했습니다. 아유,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 현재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고 있지만 이번에 자료를 첨부하지 못했습니다. 자, 일 번 경찰 조사 이후 검찰로 송치 시 해당 자료가 그대로 넘어가게 될까요? 많이 묻는 질문인데 원칙적으로 넘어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복되는 자료를 제외하고 검사님께 또 전달해야 하는 게 맞는 건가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또 한 번 내십시오. 또 한 번 낸다고 해서 아, 이제 또 중복으로 냈어, 페널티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삼 번 변호사를 선임하면 재판에서 벌금형 확률이 증가할까요? 아니면 행정사님을 통해 양형자료를 수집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자, 제가 볼 때 이제 구공판에 갈 거고, 왜냐하면 이진아웃에 측정 거부기 때문에 구공판에 갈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이 구공판에서 벌금형을 받을 확률은 굉장히 낮아요. 지금 측정 거부에다가 십 년 안에 두 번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이거는 변호사 선임을 하셔야 돼요. 변호사가 들어가야 되고 그 변호사가 이쪽 전문이어야 됩니다. 그럴 때 벌금형 확률이 증가합니다. 행정사는 이 업무를 못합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면허 구제를 하는 직군이고, 어, 지금 형사 절차에 대해서는 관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법무사는 가능해요. 법무사. 어쨌든 행정사는 못한다. 변호사를 선임을 하셔라. 그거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네, 여기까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네이버 카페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방문해 주신 뒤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주시는 질문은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모두다행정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